세율 적용 우선순위. 거기에 이 번 목차에 보면 오십 조 일 항 이 항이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 법 규정은 이렇게 안 돼 있습니다만은 어, 우리는 어쨌든 답안 서술이 중요하잖아요. 설명하시오, 기술하시오. 그러면 그게 맞춰서 적어야 되는 거니까 이 번 목차에 지금 정리되어 있는 박스 안에 있는 내용들을 그대로 적으시면 됩니다. 자, 일 순위부터 육 순위까지가 있는데 정확히 이제 정리를 해야 되는 게 뭐냐면, 진짜 이거 나만 그러냐고. 자, 이렇게 나누셔야 돼. 일 순위하고 이에서 육 순위하고 이렇게 나누세요. 이게 핵심이에요. 따라서 이에서 육 순위라는 이 의미가 뭐냐면 얘가 실행관세율이에요. 실행관세율이라는 용어가 이제 행정부에서 쓰는 용어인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 수입 물품이 들어오면 이에서 육 순위 중에 하나의 세율은 반드시 적용이 돼야 돼요. 그래서 실제로 적용되는 세율이에요. 이에서 육 순위가. 이에서 육 순위가. 다만 일 순위는 이 이에서 육 순위에 해당하는 세율이 하나 결정이 되죠. 필요하면 일 순위 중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세율이 추가해서 부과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얘는 실행관세율에 추가하여 부과하는 세율이에요. 따라서 우리가 수입물품에 대해서 적용되는 세율 에이치에스케이 십 단위를 딱 결정을 했더니 세율이 여러 가지가 있더라. 그러면 그 여러 가지 세율 중에 어떤 세율을 적용할 것인가를 결정할 때 일 순위를 먼저 선택하면 안 되고 이에서 육 순위에 해당하는 세율 중에 경합이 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. 경합이 되는 게. 그러면 그 중에 하나를 먼저 선택을 해야 돼요. 그리고 얘가 이 수입 물품이 일 순위에 해당하는 세율도 필요하더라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세율에다가 추가해서 부과하는 세율이라고 보시면 돼. 자, 플러스 이제 작년부터 적용되는 게 조정관세 이 호라고 돼 있을 거예요. 거기 보면 일 순위의 둘째 줄에 보면 조정관세 육십구 조 이 호라고 돼 있죠. 네, 이 호 이 조정관세는 추가해서 부과하는 세율은 아니에요. 얘는 그냥 모든 세율 중에 여기에 해당하는 거는 일 순위가 경합이 안 돼요. 경합이 될 수 없는 물품이에요. 협약을 근거로 해서 국내에 도입을 한 제도거든요. 완전히 작년에 도입을 한 제도입니다. 이 호가. 그래서 이 순위는 어떤 세율이든 간에 얘가 최우선이다. 이런 의미로 일 순위에다가 포함을 시킨 거예요. 네, 따라서 추가해서 부과하는 이 세율을 요 밑에다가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불공정 무역 세 가지, 그리고 세이프가드 세 가지. 그래서 총 여섯 가지인 거예요. 자, 보면 덤핑, 상계, 보복 순서대로 나오죠. 지금 교재 박스 안에 일 번 항목에 보면 일 순위에 덤핑, 상계, 보복 나오죠. 이게 불공정무역이라는 거고, 뒤에 긴급관세, 농림축산물 특별긴급관세가 있고 특정국 물품 긴급관세 있죠. 이 세 가지가 세이프가드예요. 그래서 불공정무역 세 개, 세이프가드 세 개. 얘들은 이에서 육 순위에 해당하는 세율 중에 하나가 결정이 되면 추가해서 부과하는 세율이다. 이해되시겠죠? 이것과 이제 작년에 신설된 조정관세가 일 순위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조정관세는 추가해서 부과하는 건 아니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됐나요? 네. 이에서 육 순위에 해당하는 순위는 다 알고 계시잖아. 뭐 이 순위는 편입관세, 국제협력관세, 삼 순위는 조정할당 계절, 사 순위 일반특혜관세, 오 순위 잠정, 육 순위 기본, 이건 다 암기하셨죠? 뭐 암기가 안 되더라도 눈으로 보면 아시잖아. 맞죠? 그대로 하시면 되고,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세율 적용 우선순위가 출제가 이루어졌다 그러면 이 번 목차만 적으면 이제 아, 배점이 한 삼, 사 점밖에 안 되는 겁니다. 삼 번 목차가 중요한 거예요. 왜 이렇게 되느냐? 이건 이제 설명해야 되고 예외가 있거든요. 그 부분까지 설명이 이루어져야 돼요. 그래서 목차가 적용시 고려사항, 즉 우선순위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의 반드시 고려해야 될 사항이라고 보시면 돼요.